네, 안녕하세요. 천안에 위치한 천궁깨비신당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.
네, 어, 요즘 뉴- 뉴스에서 항상 화제가 되고 있는 인물이 있잖아요.
네네.
김호중 씨.
네네.
선생님 혹시 트로트 좋아하세요?
겁나게 좋아요. <laughs>
혹시 그럼 김호중 씨 팬이셨나요?
아니요.
아, 다른 부분이세요?
아니, 그 대중적인 팬은 없어요. 그냥 트로트를 좋아해서. 네, 그냥 음악을 좋아하니까.
아, 아, 네. 그래서 요즘 안 좋은 일이 있었잖아요, 트로트계에.
네네.
이분에 대해서 그 여쭤봐 달라고 하시는 구독자들이 많아서 선생님한테 한번 여쭤보려고 합니다.
에에에에에. 네네.
제가 먼저 사주부터 불러드릴게요.
네네.
김호중 씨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요, 선생님?
네네. 현재는 이, 이분이 이제 어차피 방송에 다 나왔으니까 그 공개 처형 당하셨잖아요.
네. 그쵸.
그래서 실질 이분의 성향이 우리가 이제 보면 초년에도 힘들었다가 좋았다가 힘들었다가 좋았다가 구설이 많잖아요.
그쵸.
근데 이 우리가 그냥 이분이라고 안 하고 생년월일 딱 넣으면요, 이게 신명사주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무당되는 사주들 있죠.
아, 신명. 네.
그리고 좀 제가 이제 봤을 때 자연적으로 신이 오는, 그래서 이분은 음색의 신을 갖고 있는 거거든요.
네.
우리가 음악에도 신이 있고 미술에도 신이 있고 정말 예술의 신이 있잖아요.
네.
근데 이분이 신한테 고략을 받는 것 같아요.
아,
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 이분은 생일 달까지는 굉장히 힘드세요.
아, 네, 그래요.
고통받고 또 올해는 활동이 한 이 년 정도는 조금 어려우실 것 같아요.
아,
그런데 다시 일어나요, 이분이. 왜냐하면 이분이 이제 종교적인 게 어느 종교를 원하시는지 뭐 믿으시는지 모르지만 실질적으로 정말 이분은 눈에 안 보이는 조상신한테 많이 빌으셔야 돼요.
아, 네, 이분이 기- 기독교세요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기독교니까 조상님을 안 믿겠지만 겨, 결론적으로 이분이 원치 않은 일을 당하셨잖아요.
네. 그쵸.
예, 그리고 음주라는 게 자기 정신세계를 빠뜨리는 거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정신이 혼미해지면 가뜩이나 신명사주니까 조상이든 해코지라는 신이든 뭐 사자든 시비를 붙었을 거란 말이에요.
그쵸.
그리고 팬덤이 있으니까 에너지를 자기가 흡수해서 그거를 이제 하는데 신의 고마움을 모른다든지 이분이 아마 자기 어떻게 보면 거만하다 그러죠. 예, 그 단계가 돼서 신에서 노염을 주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종교적인 신도 될 수 있고요. 조상에서도 그럴 수 있는데 제가 볼 땐 조상에서 조금 바람이 많은 걸로 보이세요.
아, 조상을 위해주지 않아서 그런 것 같다.
네, 아니, 그러니까 조상 위하는 거는 각자의 본인들의 마음인데 그냥 보이는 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.
아, 네.
네, 그래서 좀 일, 이 년은 어렵지 않으실까. 그런데 극복을 또 생각지도 않은 어, 팬덤이 생기실 거예요, 또.
음, 그러면은 이 일이 끝나고 죗값을 치르면은
네, 서른일곱 살이면 아주 다시 뭐 임영웅 씨 정도는 안 되더라도 좀 거의 비등비등해지지 않을까.
아, 그렇게 다시 올라가요?
네네, 올라가요.
어, 되게 좋은 사주를 갖고 있다는 거네요.
네, 그러니까 이게 종교적인 사제의 사주예요. 종교적인 사제. 말 스님이 된다든지 목사가 된다든지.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스님도 막 신도들이 많잖아요.
네.
어, 목사도 신도들이 많잖아요.
그쵸.
그렇듯이 지금 팬들이 다 신도, 신도들처럼 액션을 해주잖아요, 다.
그쵸.
예, 그래서 이분이 어, 이제 자기의 그 어떤 정말 진심으로 뭐, 뭐 믿는 종교의 신이나 조상님이나 어떻게 보면 어, 눈에 안 보이는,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분이 약간 조상님의 험하게 가신 조상으로 보여요.
거의
그런 분이 이 양반한테 한 번씩 고비를 주니까 좀 어떤 행위를 하면 더 좋고, 뭐 그거는 음, 각자의 역량이니까요. 근데 이분이 조상의 기, 가물을 타서 이런 일을 겪으시는 거라 이분은 계속적인 관재구설이 음, 좀 끊어지면 또 생기고 끊어지면 또 생기고 시비가 생겨요.
아, 그러면은 복귀해서 또 잘 나가도 또 그럴 수 있다는 말이네요.
이, 네.
평생 같이 따라가는 그런. <laughs>
그게 어떻게 보면 호사다마라고 그러잖아요.
네.
막 자기가 방송도 나가고 열심히 사는데 이게 자기가 저지르는 일이잖아요.
그쵸. 자기 성향대로 저질렀다는 거죠.
네, 그리고 옛날에도 자기가 뭐 또 과거에 뭐 스캔들 뭐 그런 것도 자기가 저지른 일이잖아요.
네.
모든 게. 그래서 누구한테 뭐 누가 막 억울한 일을 시킨 게 아니고 자기도 모르게 자기가 하는 거는 이건 조상의 기운에서 그렇게 안 좋은 일이 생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를 뭐 어떤 뭐 교회에서 염력으로 뭐 목사님들이 막 치료를 해주신다든지 뭐 절에 스님이 해주신다든지 뭐 그거는 뭐 각자의 그 능력적이니까.
음.
근데 지금은 힘드시고요. 제가 볼 때는 이 년 뒤 서른일곱, 그러니까 말 딱 그때쯤 되면 완벽하게 올라오세요 또.
아, 네. 알겠습니다.
음, 팬은 아니에요.
팬, 네.
<laughs> 절대 팬은 아니에요. <laughs>
그건 팬분들은 좋아하실 말이겠네요.
그쵸.
네.
근데 그렇게 올라오실 거예요. 제 말 안 틀릴 거예요.
근데 올라오셔도 또 떨어진다.
마흔한 살에.
아, 그, 그, 참 이걸 김호중 씨가 보시고 참 잘 받아들였으면 좋겠는데, 근데
네. 극복하실 거예요. 근데 예, 왜냐하면 마인드는 천하제일입니다.
네.
왜냐하면 이 사주에 그 장군의 기가 있어요.
네.
그 장군의 기가 자기가 어떻게 보면은 어, 옛날에 장군들이 내가 잘못했으니까 내가 매를 맞는다 가서 어, 나를 죽이십시오 하고 목을 들이미잖아요. 지금 그런 격이거든요.
음.
그래서 실질적으로 다시 꼭 살아나요.
아, 네. 즉, 뭐 반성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언제든 복귀할 수 있겠죠.
아, 그럼요. 그리고 반성하는 마음보다 이분이 아마 지금 생일달 되면, 그러니까 음력으로 팔월쯤 되면 아마 모든 게 정리가 돼 있을 거예요.
아, 네.
근데 이제 자기 자신이 복귀 안 하려고 조금 이렇게 주변하고 힘드실 건데 그게 이제 바뀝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